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믿음이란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려고 합니다. 믿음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믿음은요, 성도들이 지니는 무기 중에 무기입니다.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난자받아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지는 바로 영적인 무기입니다. 믿음이 있으므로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는 기도, 허공을 치는 기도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 믿음의 기도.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또한 낫게 합니다. 믿음은 세상과 시험을 이기는 능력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 믿음은 믿는 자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필수적인 요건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요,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11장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믿음장이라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이니라. 믿음의 선진들이요, 하나님이 계신 것과 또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 이 모든 것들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실 거라는 것들을 확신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그들은 소망 중에 즐거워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때로는 인간들은 이성으로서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문제에 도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이성적인 생각과 판단, 기준, 이것을 초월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 이것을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확실하게 이루어질 것 또한 믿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아브라함은요, 이삭이 유일한 상속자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번제로 바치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였을까요? 믿음이 없다면 결코 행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신실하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지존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믿음으로 순종하였더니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들을 또한 그는 믿음의 증거로 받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내 환경과 내 상황들을 바라보고 이 정도는 순종할 수 있어, 이 정도는 믿음으로 나갈 수 있어 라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의 이성으로 행할 수 없는 것들, 상상할 수 없는 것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바라보고 믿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가능해 보이지만 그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믿음의 기도는요, 응답받습니다. 또한 믿음의 기도는 모든 것을 이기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도 여러분들이 이곳에 와서 예배드리지만 믿음이 없이 앉아있다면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과 상관이 없습니다. 믿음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대상이 누구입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고 했죠. 무엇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고 나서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겼다는 사실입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개치 않으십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들은 이루십니다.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밑바탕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망 중에 우리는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소망 중에 바라봅니다. 소망 중에 감사합니다. 살다 보면은 여러 가지 환경적인 문제를 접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어떻습니까? 절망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찾아오지 않습니까? 소망을 잃어버리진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드십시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흔들리지 아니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에요. 실상. 본체라는 것입니다. 확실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실제라는 것입니다. 어떤 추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허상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믿는 것은 또한 그려나가십시오. 밑그림을 잘 그리십시오. 믿음으로 바라보고 매일같이 그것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현실을 볼 때는 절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 좌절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소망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십시오. 사람들은요, 지금 네 형편이, 네 처지가 그러는데 어떻게 그렇게 바보처럼 비웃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면 개의치 않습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십시오. 그리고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보이는 것처럼 영적인 눈을 뜨고 바라보십시오. 비전은요, 바라보는 자에게 있습니다. 비전이 있는 자와 없는 자, 먼 훗날의 결과치는 너무나 다릅니다. 믿음으로 바라보지 못하고 비전도 없고 꿈도 없는 사람은 그 인생에 별다른 변화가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현재 상황을 뛰어넘어서 믿음으로 바라보고 꿈을 가지고 나아간다면 그의 인생의 결과치는요, 엄청나게 달라진다는 사실입니다. 아브라함 보십시오. 가나안 땅에 하나님이 보내실 때 그는 믿음으로 약속의 땅을 바라보았습니다. 비전의 눈으로 바라보았습니다. 믿음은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마음 안에, 내 심령 안에 확신이 없다면요, 결코 어떠한 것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믿음 있는 자만이 확신을 가지고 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비전을 가지게 합니다. 확신에 차서 도전할 수 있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헌신하는 삶을 사십시오. 비전은요, 비전을 가진 사람은요, 지금 현재 상황이 조금 어렵더라도 그들은 기뻐합니다. 행복합니다. 그러나 비전이 없는 사람은 행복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합니다. 왜? 그날이 그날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안에서 비전을 가지십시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이 능히 그 일을 이루실 것을 믿고 확신을 가지고 나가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꿈, 믿음의 눈으로만 바라볼 수 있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성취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은 불가능한 일들을 가능케 하는 것입니다. 단순한 어떠한 희망사항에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믿음이 반드시 구체적인 결과물을 가지고 온다는 것 또한 우리는 확신해야 됩니다. 믿음의 선진들은요, 증거를 얻었다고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어떤 일을 행하실 때 반드시 그 결과치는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은요, 물증이 아닙니다. 믿음은 심증이 아니라 물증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현실로 그대로 드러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선진들이 증거를 얻었다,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아주 좋은 결과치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지 않았다면 이집트에서 그렇게 노예로만 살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킬 때 오직 믿음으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앞에는 홍해바다가 있고 뒤에서는 쫓아옵니다. 어찌하겠습니까? 백성들은 원망하는 가운데 믿음이 없다면 좌절할 수밖에 없었고 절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 결과치라는 사실입니다. 믿음은요, 우리의 삶 속에서 엄청난 증거들을 남기게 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것들, 바로 믿음으로 해결한다는 사실입니다. 믿음은 불가능한 일들을 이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은요, 믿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간의 이성적으로, 감정적으로, 지식으로 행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의지하고 하나님 안에서 그 꿈과 비전을 가지고 믿음으로 바라보며 믿음으로 그려나가면서 그 모든 것들을 이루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열정적인 바로 영성으로 우리는 부르짖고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의 삶에 어떠한 불가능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역전시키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러한 믿음이 날마다 날마다 승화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